얘랑 얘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다, 그치? 이 친구 이름은 뭐지?
지읒.
이 친구는?
치읒.
이 친구는 무슨 소리 나지?
조조조.
이 친구는?
치치.
달라요. 잘했어요. 히읗은 무슨 소리 나죠?
서서서.
자, 크, 어?
허.
자, 시옷은 무슨 소리 나죠?
서서서.
자, 스, 어?
터.
자, 비읍 갑니다. 비읍은 무슨 소리 나죠?
부부부.
자, 브, 어?
더.
자, 히읗 갑니다. 히읗은 무슨 소리 나죠?
크크크.
크, 어?
커.
자, 디귿 갑니다. 디귿은 무슨 소리 나죠?
두두두.
드, 어?
커.
드, 어?
더.
이응 갑니다. 이응은 무슨 소리 나죠?
유, 으, 으.
으, 어?
어.
와, 정말 너무 잘한다. 자, 리을 갑니다. 리을은?
르르르.
르르르, 르, 어?
러.
너무 잘하는데? 자, 니은 갑니다. 니은은?
누누누.
느, 어?
러.
느, 어?
너.
그렇죠. 너. 자, 기역 갑니다. 기역은?
거.
기역 무슨 소리 나죠?
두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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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그. 거.
와. 자, 지읒은요?
즈즈즈.
즈, 어?
저.
저요 할 때 그 저자지? 잘했어. 자, 치읒 갑니다. 치읒은?
츠츠츠.
츠, 어?
처.
처, 처마 할 때 그 처자예요. 알겠죠? 자, 미음 갑니다. 미음은요?
무무무.
무, 어?
마.
다시 무, 어?
뭐.
그렇죠. 너무 잘한다.